06번 x의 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4y제곱은 0이라는 이러한 2차 방정식 형태가 있는데, 이때 3xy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값을 구하래. 선생님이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라고 하냐면, 자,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식이라고 하는 거야. 그쵸? 얘를 뭐라고 해? 등식이라고 하는 거고요. 보통 그래서 뭘 구하라고 하냐면 식의 값. 자, 등호가 없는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는 반드시 뭐가 주어지냐면 등식이 주어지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식의 값이 문자가 몇 개 사용됐어? 두 개. 선생님 이렇게 물어볼게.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 x가 1이고 y가 2일 때 x 플러스 y라고 하는 식의 값 구하라. 그럼 얼마야? 3. X가 1이고 y가 2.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런 형태야. 뭐가 주어졌을 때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주어지면, 오케이? 이 식에서는 문자가 몇 개야? 두 개지. 문자가 두 개면 등식도 몇 개가 주어져야 된다? 두 개가 주어져야 돼. 그래야지만 식의 값을 구할 수 있는데, 단, 자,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y분의 2x라고 하는 식의 값이 어떤 형태인 경우, 분수인 형태에서는 문자는 두 개지만 등식이 하나만 주어져도 갈 수 있어. 예를 들어서 x가 2y이면 대입했어. x의 자리에 2y 대입하면 y분의 몇 x, 몇 y? 4y. 그럼 이 y는 약분이 되니까 이 식의 값이 얼마가 돼? 4가 된다고. 그러니까 분수 형태의 식의 값이 아니라 기본 식의 값은 당연히 문자가 두 개면 등식도 두 개여야 돼, 반드시. 하지만 지금처럼 분수형의 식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 대부분의 문제는 각각 x, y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한 문자에 관한 등식으로 푼다라는 게 보통 많이 주어진다고 얘들아. 아, 분수 형태의 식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런 식으로 x는 2y, 한 문자를 다른 문자로 표현해라 라는 문제가 대부분이란 얘기야. 그걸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왜냐면 지금 주어진 3xy분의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라는 식의 값이 있지 얘들아. 그치? 맞아요? 근데 여기 옆에 봐봐. 등식은 몇 개? 한 개. 문자는 두 개인데 등식이 하나면 절대로 x, y의 값을 각각 구할 수는 없어 얘들아. 그러다 보니까 우선은 인수분해를 하면 x 마이너스 2y의 전체의 제곱은 0. 결국 x 마이너스 2y는 0. x는 얼마? 2y. x, y라는 숫자들은 모르잖아. 그치? 하지만 한 문자로 통일이 가능하다고. X의 자리에다 뭘 대입해? 2y.
X의 자리에다 2y, y를 집어넣으면 분모는 6y의 제곱, 4y제곱에서 y제곱 빼주니까 얼마? 3y의 제곱. 이제 문자는 약분돼서 답은 2분의 1. 이렇게 되는 문제를 얘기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건 분수 형태의 식의 값은 등식을 통하여 문자를 하나로 통일하는 거야. 각각의 값을 구할 수는 없다라는 거고요.